때문이에요. 주님이 여러분을 보시고 열매를 찾으실 때, 구하실 때 기쁨과 감사로 기꺼이 내어드릴 수 있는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있고 또 풍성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뭘 먼저 점검을 해야 되겠어요? 열매의 기초는 뿌리에 있죠. 우리 신앙인의 기초는 결국 믿음의 문제, 신앙의 문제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근본 여름철에는 열매 맺는 신앙, 우리 믿음에 대해서 점검을 해볼 텐데, 오늘은 그 첫째 시간으로 믿음은 중간 결산하지 않습니다 하는 말씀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시죠. 믿음은 중간 결산하지 않습니다. 아멘. 예, 믿음은 중간 결산하지 않아요. 중간 결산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중간 결산을 하게 되면 우리는 실망과 낙심에 잡히게 될 것이고, 때로는 견뎌내야 되고 이겨내야 되고 살아내야 그 끝에 열매를 볼 텐데, 자꾸 중간 결산을 하게 되면 견뎌낼 수 없고 이겨낼 수 없고 끝내 열매를 내어놓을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중간 결산하지 말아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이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을 삼으시고 출애굽 구원의 여정을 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광야 도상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만 열면 불평과 원망에 휩싸여 쏟아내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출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실패감, 좌절감에 붙들리고 있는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모세는 오늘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리니. 그러니까 눈을 들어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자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환경을 바꾸는 시점이 아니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태도가 바뀌어야 할 시점이라는 것이죠. 우리 신앙인들의 베스트셀러가 되는 긍정의 힘, 이 책의 저자인 조엘 오스틴 목사님은 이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친구인 제시 아저씨와 함께 미식축구를 관람하게 됐습니다. 그 경기는 제시 아저씨의 아들이 출전하고 있었습니다.
이 아들은 수비수였기 때문에 거의 볼을 잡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아들 제프 앞에 공이 떨어졌습니다. 얼떨결에 공을 잡은 제프는 오른발 왼발을 한 걸음씩 내딛고는 공을 던지지 못해 허둥대고 있었습니다. 그때 상대방 선수들이 열 명쯤 달려들어 깔아뭉개기 시작했습니다. 간신히 심판이 선수들을 떼어놓는 순간 조엘의 아버지는 제시 아저씨를 안쓰럽게 생각했습니다. 아래 깔린 아들, 경기를 망쳐놓은 아들 때문에 어떤 위로를 해야 할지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제시 아저씨가 아버지의 어깨를 치며 함박 웃음을 띠고 말을 하더랍니다. 존, 제프가 두 걸음 디딘 것을 봤나? 다른 사람들은 넘어진 아들을 보고 있을 때 아버지는 두 걸음을 움직이는 아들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결코 중간 결산하며 중도 포기, 하차할 수 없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우리 자신을 지켜보고 계시는, 주목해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기꺼이 싸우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중간에 결산하며 실망하며 낙심하며 결코 중간에서 하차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이 말씀을 십 절을 통해서 이렇게 시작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죠. 시작. 아멘. 여러분이 잘 아시는 홍해 사건이죠. 드디어 하나님이 움직이기 시작하셨어요. 고통 중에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울부짖음을 들으셨고 전능자의 오른손 구원의 팔을 펴서서 그들을 구원하기 시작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을 받고 하나님의 상상도 하지 못할 능력, 기적, 기사를 통해서 구원의 여정, 출애굽 여정에 올라서기 시작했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구원의 역사는 그냥 저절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구원의 길을 가기 위해서, 그 구원을 성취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는 어느 시점에서는 인내해야 하고, 어느 시점에서는 희생해야 하고, 어느 시점에서는 헌신도 요구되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 구원의 여정을 다 이루기까지는 힘들고 어려운 난관, 연단의 시간을 지나야 할 때도 있을 것이고, 태산을 넘고 험곡을 건너고 강과 바다를 건너야 할 때도 있었을 것이고, 어느 날에는 종일 걸어도 물 한 방울 구하지 못하는 메마른 광야를 지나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들을 견뎌내고 이겨내는 사람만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것이며, 그 땅에서 주시는 승리와 감격, 환희와 축복의 열매를 차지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이것이 모든 분야에서 공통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는 특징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문제는 그렇게 인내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 인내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어쩔 줄을 몰라 해요. 중간 결산을 해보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해요. 불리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해요. 내 안에 낙심이 있음을, 내 안에 실망, 좌절이 있음을 드러내고 싶어 해요. 불평하며 원망하며 옛 생활을 돌아보기 시작해요. 옛날 익숙했었던, 편안했었던 그 시절로 돌아가자고 이야기를 해요. 그게 결론 아니에요? 중간 결산을 했어요. 그 다음 나온 결론이 뭐예요? 도저히 안 되겠다, 돌아가자. 이것이 결론이 되고 있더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 순간에는 이 상황은 더 이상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상황을 벗어나야 됩니다. 이 상황을 극복합시다. 나름 엎드려 간구하기도 하고 마음으로 결단 결심하기도 하지만 막상 그 여정 중에 작은 혹은 잠시의 어려움을 견디지 못해서, 이기지 못해서 불평하며 후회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이것을 가리켜 노예 근성이라고 말하고, 성경은 뿌리 깊은 불신앙, 이것에 붙들리는 순간 그 여정은 중간에 자꾸 결산하게 되고 중도 하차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십이 절에 이 백성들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구원받은 출애굽 여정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인데 어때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 혹시 우리도 본질적으로 이런 부류의 사람은 아니겠습니까? 조금만 힘들어지면, 어려워지면 하나님을 알기 전 옛 생활을 생각해내고 옛 생활로 돌아가자고 하는 사람들. 그러나 여러분 아시죠? 이 옛 생활을 청산하기 위해서는, 이 옛 생활, 노예 생활을 청산하기 위해서는 뒤따라오고 있는 강력한 대적의 군대와 앞을 가로막고 있는 그 홍해 바다를 넘어서지 않으면, 건너지 않으면 절대로 자유한 백성, 구원의 백성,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안타까운 것은 많은 신앙인들, 많은 교인들 중에도 그 고비를 넘지 못해서, 그 고비에서 걸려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너무나 많은 성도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모습입니까? 난 실망했어요. 나는 낙심했어요. 그것을 얼굴에 드러내고 입술로 쉬지 않고 후회스러움, 원망스러움을 토해내고 있는 모습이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중간 결산하지 맙시다 하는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건 단순하게 그 순간순간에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선택할 거냐 하는 문제 이전에 그렇게 판단하고 선택하게 만드는 믿음의 문제라는 사실이에요. 결국은 오늘 내가 누구를 믿고 사는 거냐, 누구를 따라 사는 거냐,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삽니다. 아니면 이 자리 나와 여기 앉아 계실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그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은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이에요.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금세 두려움에 붙들렸어요. 사방을 두리번거리며 두려워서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두려움에 붙들려 떨고 있는 순간에도 메마른 땅을 지나가다 지치고 고단에 주저앉아서 물을 얻지 못했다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그 고통을 보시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저들을 구원하셔야 되겠다라고 결심하고 계시는데 금세 어느새 신속하게 중간 결산을 맞춰놓고 다 끝났다 돌아가자 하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은 현재 진행형이었어요. 하나님을 현현을 의미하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여전히 그들의 진중에 계셨고, 때로는 앞서가시며 그들이 갈 길을 보이시고 인도해 가고 계셨고, 때로는 뒤에서 처지고 있는 지친 백성들을 우위로 격려하시며 떠밀어 가시며 그들을 안보 안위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중단된 적이 없어요. 여러분이 중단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계획은 중단된 적이 없어요. 앞으로도 하나님의 계획은 중단될 리가 없어요. 다만 믿음이 약해 자꾸 중간 결산하며 못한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갈 수 없다, 뿌리 깊은 불신앙에 넘어지고 있는 우리들이 있을 뿐이지, 하나님은 언제나 그 순간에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여전히 구름기둥 불기둥은 그 백성들을 이끌고 그 백성들을 밀며 약속을 이루시는 축복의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믿음이 약해 자꾸 중간 결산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또 하나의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시야로 보는 게 믿음인데 자꾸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의 근시안을 가지고 보려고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중심, 예수 중심, 말씀 중심, 그게 믿음이고 신앙인데 자꾸 자기 중심, 자기 생각, 자기 판단, 그 시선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려고 하고, 그러니 제한적이고 근시안적일 수밖에 없고, 그렇죠? 자기 중심적이고 근시안적인 특징을 드러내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무슨 말씀이에요? 믿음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본다는 거예요. 분명히 다르죠. 나의 관점으로 보고 내 시선으로 보는 것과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는 것은 너무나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말씀의 십 절을 보세요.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바로가 다가오고 있어요. 애굽의 병거와 군대가 뒤쫓아오고 있어요. 위기가 점점 깊어지고 긴장이 고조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이 백성들은 자기 수준에서 자신의 시선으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겁과 두려움이 온 진중을 다 뒤덮어버리니까 아이들이고 어른이고 지도자고 백성이고 할 것 없이 다 겁과 두려움에 휩쓸려 버리고, 그 결론이 뭐예요? 안 됐다, 망했다, 우리는 끝장이다. 그렇게 중간 결산을 내려버리고 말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높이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는 것, 아멘. 토미 테니가 쓴 하나님의 관점이라는 책에서 그는 아주 인상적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딸아이를 데리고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처음엔 괜찮았는데 이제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늘어나면서 엘리베이터 안이 꽉 비좁을 만큼 가득 차게 되니까 이 딸아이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답답해지기 시작하고 시야가 다 막히면서 마음이 두려워지기 시작하고 어느 순간 울기 일보 직전까지, 울음을 터뜨리기 일보 직전까지 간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이 아이가 아빠에게 구원을 요청해요. 아빠, 나 좀 안아주세요. 그래서 아빠가 이 아이를 안아들자 아빠의 시선에서 모든 것을 보게 되고 답답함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문제가 해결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어린아이의 시선에서 보는 것과 안아들어 아빠의 눈높이 시선에서 보는 것은 전혀 다르듯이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시선으로 보는 것과 믿음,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는 것은 너무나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오늘도 자기 관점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을 가장 힘들게 하는, 어렵게 하는 두려움, 위기, 분노, 불평, 후회, 괴로움, 고난, 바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는 상실해 버리고 그 두려움, 좌절감에 여러분의 삶이 눌려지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분명하죠, 여러분. 우리가 점쟁이가 아니니 미래를 내다볼 수는 없지만, 그러나 여러분은 누구나 다 여러분이 살아온 인생의 뒤를 돌아다 보실 수는 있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어떻게 여기에 있는 것이죠? 애굽의 노예였는데, 사백 년 동안 쭉 노예였는데 어떻게 여기에 자유한 거룩한 백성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신 거잖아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을 씻어 구속해내시고 Passover, 죽음의 사자가 온 애굽을 덮을 때에 울음소리가, 통곡소리가 온 가정을 울려내고 있을 때에 Passover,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적적인 기사와 능력을 행하셔서 악한 왕 바로의 무릎을 꺾어버리시고 그 백성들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어 나를 예배할 거룩한 백성, 나를 예배할 축복의 백성으로 불러내고 계신 거잖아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은 어디 갔습니까?
그분이 지금 내가 살아오는 과정, 앞으로 우리가 알 수 없다 할지라도 여기까지 살아오는 동안 그분이 내 인생에 손을 대시고 개입하셔서 인도하신 그 위대한 간섭은 다 잊어버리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오늘 여기에 있을 저도 여러분도 누구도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고 계신 것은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은 후회하면서 불평해야 할 시점이 아니고 오히려 그만큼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그 은혜 앞에 나아가야 할 시간이라는 것이죠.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손길을 느낄 수 있도록 인정하고 맡기는 믿음이 필요한 순간이에요. 지금까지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게 맞다면 지금 누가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내일로 이어지는 미래에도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보다 중요해요. 이것이 팩트, 사실보다 중요한 태도의 문제일 때가 많다는 거예요. 제가 물을 좀 마십니다. 동일한 사실이지요. 동일한 팩트지요. 그러나 어떤 이는 이 컵을 보며 물을 거의 다 마시고 반도 안 남았다 할 것이고, 어떤 분은 아직도 물이 반이나 남았다 할 것이고, 동일하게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기회와 열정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대하여 동일한 삶의 여건, 사실을 두고 우리는 어떤 마음의 믿음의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롯을 떠나보냈어요. 지금까지 인간적으로 의지했던 조카 롯이 좋은 편을 택해서 떠나버렸어요. 그 황량한 광야에 홀로 남아있는 아브라함, 그를 하나님이 당연히 찾아오셨죠. 그리고 창세기 십삼 장에서 말씀하세요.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눈을 들어보라. 다른 어떤 곳이 아니라 지금 너가 있는 바로 그 삶의 자리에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길 세상을 바라보라 하십니다. 지금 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부일 리가 없지요. 하나님 믿고 가는 삶인데 그것이 전부일 리가 없지요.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인데 그것이 전부일 리가 없지요. 믿음은, 신앙은 하나님 믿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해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중단하지 아니하시니, 포기하지 아니하시니 미쁘시다. 무슨 말이에요? 여전히 붙들고 계시며 책임지시니 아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오늘도 믿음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은 상황이 분명히 있지만, 어려움이 분명히 있지만, 위기가 있지만, 그럴수록 더욱 중간 결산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중간 결산하지 않습니다. 중간에 결산하면 아브라함도 실패자, 야곱도 실패자, 다윗도 실패자, 베드로도 실패자, 바울도 실패자, 이강호 목사도 실패자. 실패자가 아닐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신앙은 중간 결산이 아니요, 통짜로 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만드시는 하나님, 야곱을 만드시는 하나님, 베드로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바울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 부족하고 연약한 종들에게 손을 대시고 끊임없이 붙들고 인도하셔서 마침내 선하고 아름다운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불평하며 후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 백성이 되기로 작정했는데 몇 날이 못 지나 후회하고 실패에 붙들리고 있던 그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라. 그러니 눈을 들어 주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지금은 환경을 얘기하고 환경을 바꿔야 할 시점이 아니고 나의 태도, 나의 관점, 나의 시선, 사고방식, 믿음의 문제, 이것을 다시 바꿔야 할 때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가만히 서서, 좀 가만히 서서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중간 결산 따져보고 셈해보고 안 된다 못한다 덜나고 덜내고 조급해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환경 보지 말고 문제 보지 말고 구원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너희를 능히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분명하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분명해지잖아요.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러분에게 있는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든 눈을 들어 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을 나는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경배하겠습니다. 두려워 떨지 말고 들레지 놀래지 말고, 그럴수록 더욱 가만히 서서 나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내 삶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위기 상황이지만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잠잠히 서는 것이 무기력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가장 강한 것임을 알기 때문에 그때에 하나님의 기적 구원이 이루어짐을 아는 사람들은 가만히 서서 눈을 들어 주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천둥 번개가 쳐도 괜찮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 아니냐. 주의 음성 앞에 다시 약해진 믿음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거기에 은혜가 임하고 거기서 능력이 나가고 여러분 삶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하나님의 기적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던 것처럼 여러분 목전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을 가로막고 있는 거대한 장벽들, 거대한 산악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어때요? 비행기를 타보신 여러분, 비행기를 타고 하늘로 조금만 높이 올라가 보면 그 거대해 보이는 장벽들, 장애들, 문제들이 비행기를 타고 산으로 하늘로 올라가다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게 되지요. 오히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에 찬양하네. 그 모든 것들을 인하여, 하나님의 창조하신 신비한 세계를 인하여 감탄하게 되며 찬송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겐 무엇을 주셨어요? 믿음을 선물로 주셨단 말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어요. 여러분에게 주신 그 믿음, 그 믿음을 꺼내서 날개를 펴고 하나님의 고도까지, 높이 하나님의 시선까지 날아오르세요. 그러면 그 거대한 산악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위대하심을 감상하게 될 거예요. 바다가 내 앞을 가로막아 여러분을 힘들고 어렵고 당황시키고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때때로 폭풍의 수레를 타고 오신다 그랬잖아요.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고 마른 땅을 내시고 그 백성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시며 오히려 대적 원수 마귀의 군대는 그 바다에 수장시켜 버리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 아니냐? 괜찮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참 좋아하시는 복음 찬양이지요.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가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내가 선다 할지라도 잠잠히 주 하나님을 바라보리라. 오늘 이 믿음으로 여러분이 마음에 결단하시고 삶을 열어나가시기를, 그 결단과 삶의 여정에 하나님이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결단하며 찬양합시다.